안녕하세요. 오늘의 제목은 내가 마우스피스 호흡기를 한 이유입니다. 다들 제가 물고 있는 마우스피스라는 호흡기에 대해 궁금하신 분이 많아서 영상 올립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호흡기를 처방받아 밤에만 호흡기를 착용하고 잤습니다. 낮에는 전혀 숨차는 게 없었는데 일 년 후 지난 이천십팔 년 특수학교 전공과 졸업 후 한참 평창올림픽이 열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앉아있을 때 답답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겨울날에 잠깐 나갔는데 보통 일반인도 찬겨울에 추운 센바람을 맞으면 살짝 숨 넘어가는 느낌이 날 겁니다. 전 그 바람을 맞으니 아예 숨이 쉬어지지 않아서 그 자리에서 공포감에 휩싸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당시 이천십칠 년도에서 이천십팔 년으로 넘어가던 겨울은 엄청난 한파였습니다. 그 이후 겨울에 외출할 때 또 호흡곤란이 올까봐 두려워서 겨울 내내 집에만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봄이 되었습니다. 제가 다니는 장애인협회 회장님께서 제가 특수학교를 졸업하고 할 일이 없으니 협회에 와서 일을 해보시라고 했습니다. 그때가 이천십팔 년 사월이었습니다. 그렇게 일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을 할 때도 숨이 심하게 차며 자주 눕고 그리고 퇴근해서 오는 차 안에서도 식은땀이 심하게 나고 그 이후 일은 더 이상 힘들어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속상했습니다. 그렇게 이천십팔 년 유월 여름이 되었는데 이제는 누워서도 호흡이 답답했습니다. 앉아있는 것도 더 이상 힘들어서 못 앉으니 밥 먹는 것도 어려워져 살도 급속도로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누워도 먹었지만 누워 먹으니 자꾸 체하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병원을 가니 공황장애가 있어 숨이 찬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상하게 의사 말에 불신이 생겨 약을 먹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공황장애 약은 호흡을 억제하기 때문에 위험해서 먹지 않았습니다. 의사가 그렇게 처방해준 이유는 대부분 의사들이 근이영양증을 잘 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제가 현재 물어서 사용하는 호흡기인 마우스피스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 불행히도 한국에서는 그 제품이 없고 수입도 어렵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을 코 마스크를 하며 힘든 시간을 보내던 중 이천십구 년 칠월 병원 교수님이 세미나를 가셨는데 새로운 호흡기인 마우스피스를 교육받고 오셨습니다. 외국에서는 마우스피스가 보편적으로 자주 사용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동안 한국에서는 코마스크밖에 할 수 없어 콧등과 코 주위에 항상 상처를 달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마우스피스를 쓰면 그런 문제점이 사라집니다. 그래도 호흡기 회사 측에서는 수입이 힘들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얘기를 해서 드디어 마우스피스 국내 수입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더 이상 숨찬 증상이 사라지고 밥도 잘 먹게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은 참으로 힘들었던 해였습니다. 저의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